할렐루야. 오늘 오후 예배에 카이로스 수료식이 있습니다. 저희들 전도, 선교에 대한 missional church, missional life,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을 추구하는 그 일환으로 저희들이 이번에 강좌를 개설해서 십이 주 동안 진행했는데 첫 번째 수료자들이 나옵니다. 간증도 있고 하니까 오늘 많이들 오셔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특별히 오후 예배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제가 예배 전에 입례송 하기 전에 여러분께 오프닝 멘트 할 때 아가서 말씀을 전도서라 그래서 혹시 또 그것이 좀 마음에 걸리신 분이 계시면 제가 수정하여 드립니다. 이게 또 목사가 생각이 많아가지고요. 이것저것 생각할 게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네, 다시 한번 시작. 네, 영원을 사모하는 자의 삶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여러분, 네잎크로바, 네잎크로바 얘기 제가 해드렸죠? 네잎크로바의 말뜻은 행운이다. 세잎크로바의 말뜻은 행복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말에, 이 말이 나오게 된 그 어원을, 근원을 또 아십니까? 이게 사연이 있는 이야기인데요. 나폴레옹이 전쟁에 나갔는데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밑에 네잎클로바가 딱 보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주, 그 따기 위해서 허리를 숙였는데 그때 총알이 슝 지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목숨을 건졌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들은 이 네잎클로바를 찾아서 어, 헤매면서 내 주변에 있는 세잎클로바들을 우리의 발로 짓밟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이것은 인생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행복의 요소들을 무시한 채 실체도 없는 행운을 찾아서 엉뚱한 데다가 우리의 인생을 허비해버리는 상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이 행복하게 사는 비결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전도서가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비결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아, 솔로몬의 명성과 지혜는 그 당시 모든 근동, 중근동 지방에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왕들이 조공을 바치고 또 와서 지혜를 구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의 업적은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에 걸쳐서 건축했고 국방을 든든히 세워 국경을 넓히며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서 삼천 개의 잠언과 천오백 개의 노래를 지을 정도로 문학적 소질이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식물과 동물을 깊이 연구해서 학자의 경지를 뛰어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그런 그가 전도서를 통해서 전한 최초의 메시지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솔로몬이 전도서를 쓴 시기가 그의 생애 노년의 시기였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보통 비씨 구백삼십오 년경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이 스무 살 때였고 그리고 세상을 떠난 것은 육십 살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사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서 성을 짓고 또 성전을 짓고 문학과 음악과 동식물학, 건축, 국방 등 학문을 섭렵했을 뿐만 아니라 이 긍정적인 면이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주색에 빠져서 또 우상숭배에 몰두하기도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의 인생에 남은 것은 뒤돌아보니 헛된 것뿐이다, 허무한 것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다 헛된 짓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고 싶은 진정한 메시지는 헛된 인생이 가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떠난 모든 것이 헛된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 진짜 행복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아멘. 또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를 기억하라.
너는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러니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우리 인생이 헛되지 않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떠나서 권력과 부귀와 영화와 명예와 인기와 지식을 얻게 되면 그것들은 가치도 없고 의미도 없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사상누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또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면 그 성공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삶에 하나님 주시는 성공을 더하면 우리 인생이 가치 있고 행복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행복하게 사는 삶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그래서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한 것으로 낙을 누리는 것, 하나님 선물이에요. 그것을 누리는 것이 곧 행복이라는 것이죠. 먹고 마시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동시에 사람이 가지는 모든 육신적인 욕구, 보통 우리는 이것을 오욕이라고 말하죠. 오욕, 재물욕, 명예욕, 식욕, 수면욕, 정욕을 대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욕구들이 다 충족되는 것이 바로 낙을 누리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사람이 그런 인생의 낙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있어야 돼요? 수고함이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즉 일을 함으로써 그 결과 소득을 얻게 되고 그것을 얻은 물질을 가지고 의식주를 해결하며 더 나아가서는 여가 생활의 낙도 누릴 수 있다는 뜻이지요. 즉 범죄 이후로 그 어떤 인생도 놀고 먹을 수 없, 놀고 먹을 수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그 대가로 곡식을 거두며 상품을 생산하고 돈을 버는 것, 그리고 그렇게 얻은 소득을 가지고 자기 인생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육적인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인 것입니다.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이 또한 우리가 마음에 두어야 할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을 번다는 것 자체가 절대적으로 저질적이거나 부정한 일이 아닙니다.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것 자체도 결코 불신앙적인 자세가 아닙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의 대가로 낙을 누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오직 열심히 수고함으로써 인생의 낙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 누릴 줄 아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 첫 번째 단계는 수고하여 우리의 인생의 낙을 누리는 것이죠. 그러나 두 번째는 한 단계 더 성숙해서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 이게 인생의 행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는 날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고 말씀하죠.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으로 인생이 끝나버린다면 그야말로 짐승들과 다를, 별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인 것입니다. 일차원적인 삶이죠. 짐승들도 부지런히 풀밭을 찾아다니며 풀을 뜯거나 아니면 먹이를 사냥하고 그 먹이를 쫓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들을 배불리 먹은 후에 땅바닥에 드러누워 낮잠도 자고 저희들끼리 뒹굴며 놀기도 하는 것이죠. 즉 다른 동물들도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은 본질적으로 사람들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만물의 영장답게 좀 더 높아질 수 있는 그 다음 단계는 바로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나 낙을 누리는 것은 그저 자기 육신의 욕구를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선을 행하는 것은 결코 쉽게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람의 일반적인 욕구를 거스릴 때에 비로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사람이 어떤 좋은 일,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자기 욕구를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거스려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쓸 돈을 아껴야 하고, 어려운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는 그저 편안히 쉴 수 있는 시간을 희생해야 하는 것이죠. 어저께 국민일보 기사를 보았습니다. 체험학습 학교에 신청을 하고 월요일이면 아침 일찍 새벽에 서울역에 있는 노숙자들을 식사를 배식하는 곳에 가서 봉사를 하는 어린이 세 명과 아빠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 이분, 이, 이 사람들은 누구냐 하니까 일산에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과 그 자녀들 그리고 친구라고 합니다. 근데 체험학습 하면 여러분 주로 어떻게 하십니까? 아이들 학교 다닐 때 체험학습 내고 나면 어디 가족 여행을 가거나 이럴 때 사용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들은 체험학습 신청을 내놓고 월요일이면 아침에 가서 그 노숙자들에게 아침 식사를 나누어주는 봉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의 귀한 시간을 들여서 그렇게 봉사하는 것이 자신들에게 있어서 큰 기쁨이다 이렇게 말해. 근데 한 아이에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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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아이들 중에 한 아이가 아, 이제 그 아빠에게, 아빠 목사님에게 말하는 거죠. 왜 월요일 날 봉사하냐고 하니까 그 목사님 말씀은 에, 자신의 에, 하는 일의 특성상 목사가 월요일 날 쉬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월요일 날 이 일을 한다 하는데, 이 아이가 아빠 새벽에 나가기 어려우니까 아, 우리 교회에서 자요. 그래서 주일날은 밤에 그 아이들과 함께 교회에서 자다가 새벽 기도하고 그리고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일산에서 출발해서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되는 그 봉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여러분 자기의 잠을 줄이고 그리고 자기의 시간을 써서 그리고 그 봉사를 하는데 여러분 노숙자들이 얼마나 좀 냄새도 나고 불편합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견뎌내면서 기쁨으로 그 봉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노숙자가 이제 만 원짜리를 하나 주셨는가 봐요. 근데 이 아이가 그것을 이제 자기 주머니에 넣어서 뭐 맛있는 걸 사 먹는 게 아니라 그것을 다시 그 봉사자들을 위한 헌금함에 그것을 그대로 다시 넣으면서 이것이 또 다른 사람에게 한 끼의 식사를 제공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하면서 그렇게 드렸다는 거예요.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정말 마음에 감동이 오는, 감동이 와. 와, 그렇지. 우리의 육신의 소욕을 거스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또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고 행복한 이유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사람의 욕구를 스스로 억누르고 선을 행하도록 하는 것일까요? 인생이 기뻐하며 선을 행하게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 속에 선을 행할 마음을 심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할 수, 행할 줄 아는 것은 적어도 동물보다는 분명히 한 단계 더 나은 인생임에 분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자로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자기 주변에 있는 어려운 성도나 이웃에게 선을 베푸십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이제 이 한 번이 한 달에 한 번 되고 한 달에 한 번이 일주일에 한 번 되는 역사가 있었으면 더 좋고요. 우리가 어쨌든 하나님의 자녀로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어려운 성도나 이웃들에게 선을 베푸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악한 성도들을, 약한 성도들을 부지런히 찾아가서 위로하고 기도해 주는 것을 기쁨으로 행하는 성도들도 이미 많이 계신 줄로 압니다. 이제 더 풍성히 우리 인생에서 선을 행함으로 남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삶을 나누는 행복한 삶을 향해 전진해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영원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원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네. 십일 절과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사람으로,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경외하게 알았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보통 생각으로는 앞에 나온 두, 다, 두 번째 단계에만 도달해도 우리 인생을 참 잘 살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실제로도 기독교를 제외한 다른 모든 종교들이 입을 모아 가르치는 최고 수준의 인생이란 여기까지입니다. 남을 위해 섬기는 인생입니다. 하지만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사람은 그것보다 더 멀리, 더 훨씬 높게 보기 시작합니다. 자기만을 보다가 남도 보게 되었는데 이제는 온 우주, 즉 존재, 세계 전체를 보게 되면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위대한 절대자의 손길을 깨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성실히 살아도, 내가 아무리 양심을 따라 최선을 다해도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이 모든 광대한 우주와 만물을 오묘하게 운행하고 계시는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인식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한 사람은 반드시 그 마음 심령 속에 영원을 사모하게 됩니다. 우주라는 이 넓디 넓은 공간을 경외심으로 바라보게 될 뿐만 아니라 태초부터 종말, 아니 영원 전에서부터 영원 후까지 이어지는 시간의 세계를 상상해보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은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셨다고 합니다. 이 광대한 공간과 이 영원한 시간을 경외심을 가지고 바라보며 생각할 줄 아는 마음은 바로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속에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을까요? 바로 사람으로 하여금 인생이라는 것이 지극히 유한한 존재임을 절실히 깨닫게 하기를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생을 자기 멋대로 살아도 그것을 영원이라는 시간에 비교해보면 그야말로 순간에 불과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자기 딴에는 자기 인생을 마음대로 하고 자기가 지혜롭다 생각하여 그래서 빅뱅이라든가 뭐 진화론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의 가설들을 막 내세우면서 그것이 대단한 것처럼 떠들어댑니다. 그러나 결국 사람이 어떻게 존재하며 그 우주가 어떤 상태로 존재했는지를 밝히는 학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유일하게 성경만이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과학과 기술이 진보해도, 아니 아무리 상상력을 동원한다 해도 영원이라는 세계 앞에서 사람이란 그야말로 우주의 먼지에 불과한 존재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결과 사람이 도달하게 되는 궁극적인 결론이 무엇입니까? 십사 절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 내가 아멘.
그가 알았도다.
이렇게 하나님 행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영원을 사모하면서도 그 시종을 알 수 없는 유한한 존재인 사람은 바로 그런 자신의 딜레마 때문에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한 것은 사람은 이렇게 유한하여 영원의 세계를 도저히 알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그 영원의 세계에 자존하시며 당신의 뜻을 행하고 계시는 것이라고 겸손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나니라는 말씀은 사람이 방대한 우주에 대하여 조금이라도 가감할 수 없지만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그 유일한 주인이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같이 행하심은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살고 남에게 착한 일도 하는 인생에게 이처럼 영원의 세계를 사모하게 하시면서도 그 시종은 도무지 측량할 수 없도록 만드신 이유가 바로 사람으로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심인 줄 내가 알았다라고 무릎을 탁 치며 깨닫게 하시기 위함인 것이죠. 간단히 말하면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할 줄 알아야 그것이 인생의 본분이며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전 인생의 최종 결론이었던 것이죠. 우리 개혁주의 신앙은 철두철미하게 하나님 절대 주권 신앙입니다. 하나님 중심 신앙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동적으로 무릎을 꿇고 그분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경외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 주권자 하나님만이 모든 존재의 원인이시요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신 까닭에 내가 수고하여 낙을 누리는 인생을 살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시는 까닭에 나는 기뻐하며 선을 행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이 단계에 도달할 때 비로소 인생의 참된 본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존자, 절대 주권자, 창조주, 심판주가 되심으로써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것만이 이 행복한 인생에 대한 명쾌한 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육신적 행복을 위해 도와주는 신이나 사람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추상적인 신이 아니라 스스로 영원 전부터 살아계셔서 모든 존재 세계를 영원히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두려워하며 섬김으로써 진정 최고 수준의 인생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 인자 다섯 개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시옷이 아니고요, 인자입니다. 인, 사람인. 자, 저 사람 인자 다섯 개, 여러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사람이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이런 뜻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사람이면 다 사람인가?
사람이 사람이면 다 사람인가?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성경이 말하는 사람다움이 뭐예요? 겸손하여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사람. 이게 진짜 사람인 것이죠. 사람답지 못한 사람으로 평생을 헛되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식이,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자신의 위치를 자랑하고 자신의 소유를 자랑하다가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끝쳐지는 불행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첫 번째 수준에서 자신의 욕심에 끌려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하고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인생들이 많습니다. 그저 먹고 살기에만 바쁜, 그야말로 동물과 별 다름이 없는 하루하루 힘들게 살다가 속절없이 인생이 끝나고 마는 그런 인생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수준까지 도달하는 것, 그것은 조금 더 낫다고 할 수 있지만 사실 그것도 오십 보 백 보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선행을 두고 사람들이 고마워하고 칭찬해 줄 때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경지에 도달했다고 교만에 빠져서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진정 사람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심령을 활짝 열고서 이 우주 전체를 더 깊게 바라보며 영원의 세계까지 더 멀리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람이 운행하기는커녕 측량조차 할 수 없는 영원의 세계를 뜻대로 주장하시는 절대 주권자를 알게 되는, 실로 사람이 이룰 수 있는 가장 고귀한 경지에 비로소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주를 창조하고 운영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인류의 시종을 계획하고 섭리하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확실히 믿는 진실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수고의 열매로 주시는 인생의 낙도 누리며 우리의 양심을 통해 명령하시는 대로 선을 행하는 가운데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경외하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